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크게 키워줄 선생님 크리쌤입니다. 오늘도 그림을 보면서 어떤 문장 패턴을 배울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림을 보니까 세 친구가 있는데요. 클로이가 Where is the museum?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민호가요, It's across from the post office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오늘 친구들의 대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볼게요. 오늘의 말하기 패턴입니다. 무엇은 어디 있어? 그것은 어디에 있어? 이런 표현인데요. 문장을 보니까 Where is the museum? 그래서 박물관은 어디에 있어? 라고 묻고 있고요. It's across from. 그래서 건너편에 있어요. 무엇 건너편? Post office. 우체국 건너편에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하기 패턴의 비밀을 알면요, 문장을 더 정확하게 말하고 쓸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해요. 그러면 의문사 누구를 사용해요? Where를 사용하고요. 의문사는 늘 문장 제일 앞에 위치하죠. 이 세 단어를 통해서 어디에 시청이 있나요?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이제 너무 쉽죠? Where is City Hall? 그쵸? 그래서 비동사 먼저 앞으로 오고 그 다음에 City Hall 오고, 그쵸? 물음표 하면은 이렇게 쉽게 의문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 호텔이 있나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기 뒤에 단어만 바꾸면 되죠. Where is the hotel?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이제 위치를 알려줄 때요, 위치를 알려주는 전치사. 전치사는요, 위치와 방향을 알려주는데요, 명사 앞에 위치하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선생님이 두 가지 전치사를 써놨는데요. Behind는 어떤 의미죠? 뭐뭐 뒤에 라는 의미고요. Next는요, 뭐뭐 옆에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Where is the museum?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것은요, post office 뒤에 있어요. 어떻게 얘기해요? It's behind the post office 라고 이야기하면 되고요. 그것은 내 post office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있어요. 어떻게 얘기해요? It's next to the post office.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근데 이 표현도 하나 플러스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코너는요, 모퉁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것은요, 모퉁이 around, 주변에 있어요 라고 해서요, around the corner. 이것은 모퉁이 주변, 이 표현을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museum, 그쵸? 박물관이 어디 있는지 묻는 표현, 그것이 어디 있는지 말하는 표현인데요. 우리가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서 뭐뭐와 뭐뭐 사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Between A and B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오늘 문장을 연습하면서 끝내려고 합니다. 그럼요, 그것은요, 우체국과, 그쵸? 지하철역 사이에 있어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It's between the post office and the subway station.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